안녕하세요. 이젤입니다. 이번 강좌는 선택 tool로 object를 옮기는 방법에 대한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강좌에서 변형 패널로 옮기는 방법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마무리를 지었는데요. 이번 강좌에서는 변형 패널로 옮기는 방법과 선택 tool로 옵션을 이용해서 옮기는 방법, 방향키로 옮기는 방법, 그 다음 object를 확대하고 축소하는 방법, object를 복사하거나 그 복사된 것 또는 명령을 반복하는 방법, 회전 방법, 실행 취소하는 방법에 대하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먼저 화면상에 그 벡터 파일을 하나 오픈을 해 두었는데요. 벡터 파일이 없으신 여러분들은 rectangle tool이라고 해서 사각형 tool이나 원형 tool, 그다음 별 tool을 이용하셔서 object 벡터를 내용을 하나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강좌를 보시면서 진행을 하셔도 개념을 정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오픈된 벡터 파일을 이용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object를 선택을 하시고요. 윈도우에 보시면 Transform이라는 변형 패널 그 팔레트가 보이실 겁니다. 그것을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X좌표와 그 Y좌표 부분이 나와 있는데요. 자, 저는 이 값을 다시 리셋을 해서 5cm와 그 다음 20cm로 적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0cm입니다. 자, 5cm와 20cm가 적용된 이 변형 패널에서 저는 X축으로 플러스 2cm를 움직일 것이고요. Y축으로는 마이너스 2cm를 이동을 하는 값을 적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화면을 보시면서 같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먼저 5cm에 플러스 2cm가 추가된 것이 7cm로 변하겠고, 그 다음 20cm에서 마이너스 2cm가 줄어든 18cm를 입력을 하신 다음에 엔터를 쳐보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X축, Y축 형태로 이렇게 구현이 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형태로. 그래서 플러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2cm, 그 다음 위에서 아래로 마이너스 2cm가 적용된 부분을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변형 패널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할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이번에는 0cm와 Y축도 0cm로 한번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랬더니 스테이지에 어느 쪽에 들어와 있나요? 제일 하단 부분에 이 object의 가운데 지점 부분이 걸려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플래시라든지 다른 기타 그래픽 프로그램에서 그 개체 중심점이 왼쪽 모서리인지 아니면 그 object의 정중심점을 여러분들이 기준으로 해서 이 이동이라든지 크기라든지 아니면 회전을 나타낼 수 있는지를 여러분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지금 드린 겁니다. 그래서 X축과 Y축 값을 0cm, 0cm 또는 0픽셀, 0픽셀로 주셨을 때 오브젝트가 어느 부분에 걸려 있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다면 여러분들이 이 프로그램에서는 왼쪽 모서리를 기준으로 하는 건지 아니면 오브젝트의 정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이동을 하거나 크기 조절을 할 수 있는지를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것이 궁금하시다면 한번 그 좌표 값을 다 0cm, 0cm 또는 0픽셀, 0픽셀로 리셋한 다음에 확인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오브젝트의 중심점을 확인하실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일러스트는 개체 중심점을 기준으로 해서 모든 값이 적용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 창이 자꾸 떨어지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변형 패널이 아닌 그 선택 툴의 옵션으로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택 툴의 옵션은 Selection Tool을 더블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지금처럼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그럼 거기에 보시면 포지션 값과 옵션 바가 나오는데요. Horizontal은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가로 방향, 버티컬은 세로 방향, distance는 이동 간격, 앵글은 이동 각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옵션 부분은 오브젝트를 이동할지 패턴만 이동할지 선택하는 부분인데요. 그 부분에서 오브젝트가 지금 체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은 개체만 이동이 되고 복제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OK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동만 되는 반면 카피를 누르게 되면은 입력한 위치에 복제하는 그런 그 결과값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프리뷰는 이동 위치를 미리 볼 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실 수 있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10cm를 이동하겠습니다. 그런 다음 버티컬은 0cm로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OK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왼쪽에 있던 오브젝트가 정확하게 10cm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명령을 취소하는 명령은 컨트롤 키와 그 다음 플러스 Z 키를 눌러주시면 다시 원래대로 한 단계 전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다시 옵션 바를 더블 클릭을 해서 선택 툴의 옵션 바를 더블 클릭을 하셔서 이번에는 가로는 그냥 두시고요. 0cm, 그 다음에 버티컬은 10cm를 하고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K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동이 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쪽에는 위쪽으로 올라간 걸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시 Selection Tool에서 이번에는 가로 방향으로 10cm를 이동한 다음에 조금 전처럼 OK 버튼을 누르지 않고 그 다음 그냥 카피 명령을 한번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피 명령을 하시기 전에 미리 보기 체크를 한번 해보시면 얼마만큼 움직일 수 있는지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카피 명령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얼마만큼 이동이 된 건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toolbox의 모든 명령은 거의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 옵션 바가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선택 tool의 옵션으로 옮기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떤 방법이 있느냐? 이번에는 키보드로 왼쪽, 오른쪽, 위쪽, 아래쪽 키를 눌렀을 때 이동할 수 있는 거리 간격을 여러분들이 지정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부분은 Edit의 Preference에서 여러분 보시면 General이라는 옵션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 최상단에 Keyboard Increment라고 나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것을 저는 지금 1cm로 바꿨는데 여러분들 아마 값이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달라지신 분들은 1cm라고 이렇게 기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OK 버튼을 누르시고요. 자, 키보드로 오른쪽 키를 누르시게 되면 이것이 지금 1cm만큼 누를 때마다 이동이 되는 그런 옵션을 주실 수가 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애초에 말씀을 드렸을 때 여러분 이 일러스트라든지 벡터 프로그램에서 기본 단위로는 센티미터나 밀리미터를 많이 쓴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Edit의 Preference를 눌러서 General 누르시게 되면 이 센티미터 단위가 그렇게 해서 세팅이 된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또는 그것을 바꾸고 싶으시면 Unit and Display Performance라는 것을 옵션을 누르셔서요. 제일 상단에 그 General 값만 센티미터로 바꿔주시면 단위가 센티미터로 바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는 밀리미터나 인치나 여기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와 같이 구현을 작업을 한번 해드렸고요. 이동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다음 이번에는 오브젝트를 확대하고 축소하는 방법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그 포토샵과는 달리 일러스트는 개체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bounding box가 나오는데요. Bounding box에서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대각 방향으로 잡아당기게 되면 이렇게 비율이 1대1로 똑같이 적용되는 이 사각형의 비율로 이렇게 크기를 조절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에 반해서 Alt 키만 누르신 상태에서 그 대각선 방향으로 잡아당기시게 되면 약간 직사각형이나 정사각형으로 변할 수 있는데 개체 중심점에서 크기가 4개의 방향으로 퍼진다. 즉 다시 말하면 개체 중심점에서 위와 아래와 왼쪽, 오른쪽과 왼쪽 방향으로 이렇게 커진다. 그에 반해서 Shift를 눌렀을 때는 왼쪽 모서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커지는 방향이 되겠죠. 물론 여러분들이 방향키를 왼쪽 하단에다 누르면 오른쪽 상단의 값이 기준의 값이 돼서 이렇게 늘어나는 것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번엔 Alt와 Shift를 동시에 눌러서 작업을 해보시면 정중심에서 출발하는 비율이 똑같은 크기의 확대 축소를 해줄 수 있는 명령이다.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오브젝트를 이동하는 옵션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 오브젝트를 확대하고 축소할 때 Alt키와 Shift의 기능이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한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오브젝트를 복사하고 반복하고 회전하고 실행 취소하는 명령에 대한 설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